자, 오늘 저희가 어디 나와 있죠?
아, 우리 지금 초원복국.
초원복국.
어, 부산의 초원복국.
초원복국에. 응.
부산의 진짜 오지.
뭐지?
복국의 오지.
하고요.
<laughs> 아니 아니 오지 오리지널.
미쳤어, 말하는 거 봐.
뉴본이란 이름으로 음악하고 있고 레블 스튜디오랑 레블 클럽 이렇게 운영하고 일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본인의 음악 중에 한 소절 들려주실 구절이 있습니까? 지금 또 가을이고 이렇게 음유시인처럼 뉴본.
음, 전포동 달동네 부산의 맞춤루. <laughs>
어제 술을 너무 많이, 어제 술을 얼마 먹었어요?
진짜
아니 어제 뭐라 하냐면 오늘 술 많이 먹어야 된대.
엄청 먹었어.
왜? 내일 해장하기 위해서.
<laughs> 맞아 맞아.
<laughs> 네.
여러분, 복은 술 먹고 와야 진짜 최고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음.
야, 장난 아니다.
해장을 내가 별의별 걸로 다 해봤는데 뭐 국밥도 있지, 뭐 밀면도 있지, 아니면 뭐 음, 밀면 해장도 괜찮지, 밀면도 있지, 아이스크림도 해봤고, 어, 토마토 라면도 해봤고.
아, 밀면도 괜찮지. 응. 아, 아이스크림 좋지. 어. 토마토 뭐야?
토마토 라면.
토마토 라면이 뭐야?
어, 아, 토마토 라면 해장이 괜찮아요.
엥?
아, 라면에 토마토 넣는 거?
아, 죄송합니다.
뭐야?
아니 물론.
뭐.
여기 잡수고 싶으신 분은 초장에 잡숴도 돼요.
이모 까치복이 복 중에 몇 번째예요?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예.
이 복 또한 여기 음식점에 나오는 복 종류가 한 네다섯 가지가 있는데 그 이제 제일 저렴한 복부터 제일 위에 좀 하이 랭크까지 있는데 얘는
예.
음.
number two.
Number two.
Number two.
Number two가 나왔네.
아주 아주 좋은 놈.
<laughs> 아니, 내가 이런 날이 오네.
와.
여러분, 짜잔.
와.
어? 이거 이거 이거.
어어어어.
<laughs> 이게 보통 생선이랑 식감이 되게 달라요. 생선 안 같아 먹어보면.
음. 복수 아니 복수.
짠. 어떡해, 이거 소주였으면 좋겠다.
아.
이렇게
또 시킬까?
네, 좋은데이도 한 병 주세요.
네.
이게 보자.
복수육.
복수유.
복찜, 복껍질 무침, 그 다음에 복요리, 그날의 복요리 하나, 그 다음에 복국까지. 대박.
아니 이게 그렇게 해서 얼마예요?
다 먹을 수 있겠지?
그렇게 해서 요거는 삼만 원짜리 코스. 일 인 삼만 원.
아니, 삼만 원 괜찮은데?
음, 괜찮은데?
음.
아니 복지리 보통 한 만 오천 원 안 하나?
그니까 복지리가 만 오천 원이지.
음.
음.
서면에서 먹을 때 만 오천 원.
지리 그릇 한 그릇만 해도 만 오천 원 하고.
그러니까 어 좋다.
또 좋은 날에는 좋은 데이잖아요. 우리 좋은 데이 하나 시킵시다.
어, 거의 씨에프 수준인데?
오케이.
어, 나는요 좋은 데이.
띵동.
<laughs>
네, 좋은데이도 한 병 주세요.
네.
네. 네, 친한, 친한 형 중에 그 해피피플의 하쿠나라고 리더 형인데 그, 어, 하쿠나.
네. 하쿠나 마타타.
맞, 그거 맞아.
<laughs> 네.
근데 그 사람은 소주를 칠 때 이걸 주먹으로 이렇게 막 쳐.
어! 계속하면은 얘 하얗게 변하잖아요.
어, 맞아.
그게 진짜 맛있어요. 그렇게 하면.
약간 쉐이크처럼 해서 그렇게 먹는데.
<laughs>
여섯 병 드신 분께서 <laughs> 말씀하시면.
꼴꼴꼴꼴. 어, 제가 드리겠습니다.
음.
어, 우리 첫 음주 방송이다. 이거 위에 바로 십구 금 빨간색으로 걸어줘야지.
아, 좋네.
아, 좋은데이 나오게 만들으라고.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이 앞으로 좋은데이.
좋은데.
짜잔!
음.
아, 어제 술을 그렇게 먹었는데도 술이 들어간다.
그니까.
술술 들어가니까 술이지.
감사합니다.
와.
우와, 이거 뭐예요?
복 샐러드라고요. 야채를 곁들여서 드시면 됩니다.
헐.
아.
약간 여심 저격 메뉴다.
예.
저희 좋은데이도 한 병 더 주세요.
네.
아, 술이 슬슬 들어가다 큰일 났다.
와, 진짜 큰일이다.
큰일 났다.
그러니까 이 대째.
대박.
이제 그 김호철, 김호철 실장님이 이제 여기 이제 복국 이 집의 이 대째인데 되게 저랑은 어릴 때 그 음악 동아리에서 만났어요.
오, 그분도 Music is my life예요?
어, 힙합, 힙합. 그 형, 그 형도 라이프스타일 완전 힙합.
<laughs> 뿜뿜뿜.
어. 완전 그 형이 이제 여기를 이제 물려받게 되고 이제 무사수를 하는 도중에 이제 젊은 사람들의 어떤 그런 입맛을 좀 아무래도 복국이라고 하면 좀 젊은 사람들이랑 그게 뭐니까 그래서 그거 하면서 이제 좀 신메뉴를 되게 개발을 많이 했어. 이제 이것도 그런 거.
맛있어요?
맛있어.
샐러드.
대박.
겉이 딱 튀긴 그 딱딱한 그런 게 아니야.
아니야?
되게 부드럽게 잘 튀겨졌는데 속살은 아까 여기 먹는 거랑 똑같은 맛이고.
와. 오.
방금 튀겼대요, 근데 방금.
어, 먹어, 먹어봐.
와, 먹어봐. 대박이다.
장난 아니야.
와, 대박.
씨디 넣고 싶다.
와.
이거 초록색깔 포장 넣고 싶다, 여기.
와.
아, 어쩌는데.
와, 이거 진짜 과장이 아니고 진짜 대박이다.
우리가 남이가.
난 대리, 대리인데 대리.
<laughs> 진짜 맛있다.
우리가 남이가. 와, 나 튀긴 거 되게 좋아하거든. 뭐 새우튀김 뭐 이런 거 튀긴 거 되게 좋아하는데.
근데 왜 살이 안 쪄? 아, 재수없어.
응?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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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뭐 또 왔다, 또 왔다.
이거 뭐예요?
우와.
어, 이거는 흑임자, 검정 깨를 갈아서 만든 거고 안에는 복입니다.
아. 아, 대박.
예.
김호철 실장님 만세. <laughs>
<laughs> 자막이 많이 나오겠네, 김호철.
어, 어, 아까 얘기했던 흑임자.
음.
음.
어떤데?
와.
아, 또 feeling so good이에요?
뭐지? <laughs> 뭐지? 진짜?
와. 와, 진짜 고소하다. 와.
아니 이게 진짜 근데 앞에서 이렇게 하니까 되게 먹고 싶다.
아, 대박.
대박.
이야.
와, 대박.
진짜 김호철 사장님께서 열일하신 게, 그러니까 기본 음식도 다 맛있는데 이런 개발한 메뉴들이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아, 근데 진짜 이거 와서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다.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와, 진짜 이거를 우리 또래 젊은 사람들이 이거 알았으면 좋겠어.
음, 진짜.
어, 진짜.
초원복국 열일하십니다. <laughs> 박수.
음.
이거 삐처리 해주세요. <laughs> 삐처리 해주세요. 뭐 복국, 뭐 복국, 뭐 어디, 뭐 복국. 아, 아니야, 다 페이크야, 다 페이크. 여기가 오지, 여기가 진짜.
취한 거 아닐까요? <laughs>
Me and my friends at the table doing shots, tripping fast, and then we talk slow. And you come over and start up a conversation with just me, and trust me, I'll give it a chance. Now take my hand, stop it, and the man on the jukebox, and then we start to dance. And now I'm singing like, girl, you know I want your love. Your love was handmade for somebody like
그럼 우리 막병 깔까요?
아, 좋습니다.
괜찮아요?
아, 좋습니다.
출근하신다면서요?
음?
근데 아니 웃긴 게 지금 이 사람이 술을 먹고 있는데 출근을 해야 돼 지금 저녁에. 근데 그 대표가 앞에서 술을 먹고 있어. <laughs>
대표랑 어.
저 서로 서로 먹는 거야 그냥. 아무튼 저희는 이제 얼른 클로징을 하고 남은 술을 먹을 건데 오늘 이렇게 자리 어, 빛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잊지 말아주세요.
음, 아이, 술 먹어야지.
저희 뉴본씨입니다. 새로운 뼈 아니고요. <laughs> 마지막으로 혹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김어준 시장님 만세!
만세! <laughs> 만세 만세!
복국은 초원복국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부산맵스 보시고 오셔가지고 맛있게 즐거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술 먹을게요. 안녕.
술 먹자, 술 먹자.
술 먹자. 술 먹자. 술 먹자.
아유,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And now my bed sheets smell like you. Every day discovering something brand new.